한여름 햇빛 아래 한 남자가 멀리서 무거운 차축을 질질 끌고 나타났어요. 자세히 보니 그냥 바퀴가 아니라 완전히 고장난 디퍼렌셜 하우징이었죠. 전설의 공업사에 도착하자마자 파키스탄 아저씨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상태를 체크해요. 확인해보니 사이드 기어가 마모돼서 더 이상 하중을 못 버티는 상태였어요. 아저씨는 예전에 쓰다가 버려진 기어를 꺼내서 선반기계 위에 올려요. 절삭공구로 기어 표면을 깔끔하게 밀어서 매끈하게 만들고 다른 쪽 이빨 부분도 깎아내서 안전하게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 마커펜으로 드릴 구멍 위치를 표시해요. 표시된 부분은 다시 깎아내고 드릴용 나사산도 만들어줍니다. 나사산이 제대로 맞는지 확인하려고 마스터 게이지로 정확하게 검사해요. 이번엔 아저씨가 직접 만든 탭 공구를 꺼내요. 사이드 기어에 새 나사산을 만들어서 재사용할 수 있게 손봐줍니다. 그 다음엔 도넛 모양의 원형 철판을 준비해서 선반기로 표면을 매끈하게 깎고 다시 마커펜으로 드릴 포인트를 표시해요. 표시한 부분은 하나씩 뚫어주고 사이드 기어로 조립되도록 맞춰줍니다. 이렇게 가공한 철판을 디퍼렌셜 하우징에 붙여서 새로운 사이드 기어로 재탄생시켜요.